완벽 맞춤? 음, 완벽 맞춤이네. 네, 그렇습니다. 두 시 될 때까지 전에, 어, 되기 전에 템 좀 대충 정리할까요? 네. 아, 맞아. 내가 방송하고 약간 템을 유튜브 올리면서까지도 템을 정리를 해봤거든? 개점 보여드림. 거의 다 완성했어요, 제가. 어. 지금 열여덟 개 나왔어, 열여덟 개. 어, 개쩔지? 오늘 기회 세 번 있으니깐 다섯 번이나 마찬가지지. 어. 야, 모자. 교환 불가네, 이거. 이건 결국엔 내가 얻어야 되네, 이 모자들은. 어. 그리고 이어링. 교환해서 못 얻는군요. 교환해서 얻은 게 어저께 교환을 엄청 많이 했어, 교환지를. 어. 일, 이 주년 템 교환합니다, 막 이러고. 베릴리 샌드. 음. 레티넘 버클, 레티넘 숄더. 견장. 어, 이거 수궁 올라가네? 다이아 좋지. 어. 알겠죠? 화이트템을 완성시켰습니다. 네. 자, 블랙템도 이제 링하고 햇, 햇. 오, 뭐야, 이거 수궁이 엄청 올라가네? 아, 세트 효과. 세트 효과까지 있어가지고. 오, 한번 얻어볼까? 잠깐만. 내가 있는 템 중에서 요거잖아. 요거네. 음. 근데 고유장착 아이템이라서 또 못 장착하네요. 아쉽군. 그럼 다른 것도 한번 보자. 안되네. 음. 아쉽습니다. 아, 한벌 옷이구나, 이게. 수트. 어. 자, 한 사 분 동안. 음. 십일 주년 세인트 케이브. 나 이거 하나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할까? 팔 수도 없고. 어. 이 힘하고 덱스랑 럭이 많이 붙었어. 이 십일 주년 케이브가. 존나 운 좋게도. 내가 이거 백오십 넘어서 쓸 것 같아, 이걸. 어. 타일런트 웬만한 템 안 구하면은 계속 쓸 것 같은데. 아이, 뭔 렉이야? 아이, 뭔 렉이야? 이 단 점프 한번 썼을 뿐이요. 좋아. 에스피. 아, 에스피는 어떡할까요? 네. 에스피도 이거 다 해야 되는데. 자. 음흠. 가만 있어봐. 도라지, 도라지, 내 도라지 어디 갔니? 여기 있구만. 어, 아, 그래. 일섭 가서 다른 사람들한테 템 교환을 해봅시다. 삼 분 동안 짧은 시간이지만 그동안 템 교를 한번 해볼까요? 자, 템 팔거나 랜덤 교환해요. 음.
<clears throat> 일, 이 주년. 아씨, 영어네. 주년. 뭐냐, 나 바그나랑 스태프인가? 잠깐만, 나 뭐, 뭐뭐 없지? 스태프랑, 스태프랑 바그나. 어. 아, 네. 일, 이 주년. 음. 바그나. 바그나랑 스태프. <clears throat> 음. 바그나랑 스태프를, 어, 잠깐만, 나 뭐 있지? 아, 야! 아, 젠장할. 잠깐만. 얘한테 사기를 쳐봅시다. 이게 삼, 사 주년이거든? 근데 구유저들이 가끔 착각해. 이게 일, 이 주년이라고. 어. 자. 야, 봐봐. 저거 낙지잖아. 이야, 좋아. 이야. 아, 저, 잠깐만. 저거 확인하러 간 건데, 저거? 잘못하면 들킬 수도 있겠다. 음. 스칸다 없다 하면. 제발 낚여라. 제발 낚여라. 아니, 에이, 젠장. <clears throat> 자. 어, 아와, 안 돼. 아, 이런. 일, 이 주년. 아, 그래. 일, 이 주년. 바그나랑 스태프. 아, 스태프를, 음, 다른, 음, 다른 일, 이 주년. 아, 템과 교환하실 분. 됐어. 완벽해. 아, 잠깐만. 아이, 잘못 썼다. 이게 아니지. 바그나 스태프는 내가 받는다고 해야 되는데. 어. 아니, 가만 있어봐. 중복. 잠깐만. 이거는 뺏어오자. 크로우. 아니, 아니, 아니. 네. 음. 안합금? 어? 다 중복이라 하자, 그냥. 매너상. 다 중복이에요. 됐어. 아이, 이거 안 되는데. 음. 잠깐만. 어떻게 말을 해야 되지? 아이, 나 이거 글쓰기를 진짜 못해가지고 이거, 어? 어떡하냐? 음.
그냥 뒤에 이거 쓰자. 어. 아니지. 이 둘을 문장을 바꾸면 될 거 아니야. 어. 그래, 이 두 문장을 바꿔봐. 어. <clears throat> 템과 다른. 아, 뭐야. 아, 저 못 바꿔. 아, 진짜 귀찮아. 안 해. 아, 사냥이나 할래. 아, 뭔 장사질이야. 그냥 저런 거는 금방 얻습니다. 아, 잠깐만. 버닝 단계 찾아봅시다. 오 단계. 버닝 오 단계? 사 단계. 젠장. 십칠 서비 얼마나 좋은 서버인데. 오 단계? 삼 단계. 야, 여기 사람들이 사냥을 많이 하나봐. 음. 버닝을 사냥하면 사냥할수록 경험치 추가가, 어, 줄어들더라고. 아, 이거 없네, 아예. 여기는. 어니? 아닌가? 잠깐만. 얘 한 마리 잡아봐. 야, 뭔, 뭔 애기냐? 오십 호야. 예! 오십억은. 오십억은이야. 찾았다. <clears throat> 찾았당. 경험치 두 배. 이야, 나이스. 완벽하죠? 눈이 등장했대. 어떡하냐. 음. 아, 자꾸 쿰도 한 마리 잡아야 되겠군요. 네. 쿰도 은근히 경험치 많이 주니까. 둘이 잡, 아, 맞아. 한 마리 잡으면은 두 배 대 십오 퍼센트. 두 마리 잡으면은 삼십 퍼센트. 그리고 포션도 충분히 얻을 수 있고. 음. 자. 잠깐만, 내 포션이 몇 개가 되지? 아, 이거 뭐야, 별로 없네? 큰일 나네, 이거. 일단 술리골류로 막 바꿉시다. 어. 술리골류 다 쓰고, 음. 그 다음에 엘릭서를. 아니, 엠피 부족하다 싶을 때 하나 꿀꺽 하면 됩니다. 좋아. 아니야, 황혼의 이슬도 많으니까 그것도 처리해야 되잖아. 팔기 좀 아까워. 어. 저 퀘스트로 얻은 거라서 일 원밖에 안 된단 말이야. 버리기도 팔기도 아까운 아이템이에요. 저도 팔 때는 정 가격 매겨주지. 저도 먹어라! 헤헤. 좋아. 남는 한 마리는 사격으로, sniping으로 순사. 이렇게. 예! 역시 핵딜이야. 역시. 아, 잠깐만, 나 퀘스트를 안 받았네요. 그래, 이벤트 퀘스트를 받아야 되는데. 어, 오늘 진짜 졸리긴 한가봐 내가. 음. 퀘스트 내놔! 아, 창고에 열쇠. 이거 안 할까 그냥. 이거 진짜 귀찮고. 어. 생각해봐요. 제가 지금 열쇠가 삼십이 개야. 교환 불가잖아. 거기다가 차라리 안 하고, 어. 이벤트만 다른 거 참여만 해도 저거 다 모은단 말이지. 음. 심심할 때 먹자. 어, 야, 잘못 눌렀어. 몬스터파크 삼 회. 젠장.
젠장. 몬스터 파크 세 매. 오늘 빨리 백삼십 찍은 다음에 바로 이지 혼테일을, 어, 그냥 노멀 혼테일 가도 상관없는데 이지를 깨야지 이벤트가 돼가지고. 이벤트 끝났나? 아니, 아니, 저기 있지? 어. 잠깐만. 이게 언제까지냐? 이거? 삼십 일. 삼십 일. 많이 남았네? 어. <clears throat> 어? 사라진 숲 컨텐츠? 완료 도장을 받았다고? 뭔 소리야? 뭔 소리지? 어? 방금 뭐 등록이 됐, 아, 그래, 도전하기. 그래, 빨리 이백 마리의 몬스터를 잡아라. 음. 뭐, 뭐야, 방금? 방금 뭐야? 방금 뭐였지? 방금 위에 뭐 떴잖아. 구백구십구 마리 다 잡았는데 뭐 떴는데? 근데 아무 효과가 없어. 음. 아무 변화가 없어. 이게 어떻게 된 거요? 좋아. 버프 다 써주고. 레벨 범위 몬스터 이백 마리. 아니, 난 뭔가 퀘스트인가 했네. 무슨 퀘스트인가 했네. 저런 거였어? 지금 뭐지, 근데? 저 완료하면 뭐가 좋지? 음. 자. 가로 안 죽어, 그냥. 하지만 내 눈앞에 있을 때는 죽는다. 눈앞에 죽는 걸 안 먹은 건 진짜 바보짓이지. 오호. 안돼, 신경 쓰지 마! 내 눈앞에 있지 않으면 안 먹을 거야, 절대. 없애버려. 다 없애버려! 다 불태워. 다 불태워. 야, 얘, 원킬. 완벽해. 저격 쓰면 원킬이구만. 어, 아파. 어, 아파. 내 눈앞에 있으면 먹는다. <clears throat> 좋아. 음. 레벨 범위 몬스터. 벌써 육십 마리 사냥. 몹이 많아. 리젠도 빠르고. 좋습니다. 어, 뭐야. 아, 깜짝이야. 뭐 이상한 소리 들려가지고 갑자기 배경음악 사라지고. 어? 예. 깜짝 놀랬군. 랜덤 포탈도 없으니까 이게 사냥이 정말 즐겁네요. 네. 음. 랜덤 포탈이 문제였어, 역시. 렙 몇 차이냐? 십오 차이? 오업할 때까지는 그래도 랜덤 포탈 안 생기니까 편하겠구만. 음.
<clears throat> 저격? 아니, 꺼져. 왜? 어! 야, 경험치. 너무 적은가? 너무 쪼잔하게 주지, 얘네들. 안 그래? 얘들 한 마리 잡을 때마다 만 오천 넘게 주네. 아니, <laughs> 한 마리 잡을 때마다 내 버프, 버프빨이 있긴 있는데, 어. 경험치 두 배에다가, 어, 엘프의 축복, 버닝 오십 퍼센트, 거기다 곧 있으면 삼십 분 후에 받을 경험치 오십 퍼센트 추가. 음. 그거까지 하면은 진짜 경험치 세 배잖아? 세 배! 이야, 개쩐다. 삼 점 일 배, 삼 점 일 배. 심까지 받으면은 이제, 응? 삼 점 육 배. 미친. 미쳤다. 누가 심 써줄 사람 없습니까? 미쳤다. 좋아. 헛. <clears throat> 좋아요. 하. 예, 예, 예. 레벨업? 아니네? 레벨업 거의, 거의 있으면 되는군요. 또 문제가 하나 생겼군. 음. 지금 렙업하면 상관없지만 그 후에 남은 이업은 또 어떻게 스킬 포인트를 버릴까? 총 이십오가 올라갈 거 아니야? 삼만 하면. 곧 있으면 이거 렙업, 어? 아, 했네? 어. 이업 하면 스킬 포인트 이십 생겨가지고 삼십 될 텐데, 삼십. 어떡하냐? 어. 삼십 될 텐데, 삼십? 삼십 어디다 버리지? 이거 큰일이네. 아, 근데 콤프킬 날라갔나? 안 날라갔네. 쓸데없이 길어. 음. 너 백삼십이면은 어디 보자. 백삼십이면은 적어도 내성은 마스터하겠네요. 내성 올라가 있네, 내성. 음. 이게 뭐더라? 뭐지 이거? 내성? 내, 내성이 몇 퍼지? 어. 상태 이상 내성 이십칠 퍼센트. 그렇군요. 나쁘지 않네. 음. 기본이 일단 있으니까 기본에다가 링크 십 퍼센트. <clears throat> 빨리 시그너스도 다 백이십 찍어줘야 되는데. 음. 시그너스 다 상향됐다고 하니까 뭐 지금 이참에 그냥 키울까? 이참에 링크용 다 키워둘까? 음. <clears throat> 그냥 스트리, 스트라이커 하나 있거든? 축복 얻으려고 공 이십사 올라려고 내가 어 예전에 키워둔 거 하나 있는데 스트라이커 빼고 나머지 네 마리. 아, 캐릭터 창이 없구나 나. 어, 캐릭터 남은 창이 없네.
이런. 내성 오십 퍼센트는 엄청나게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 내성 백 퍼센트 만들면은 진짜, 어? 만통 같은 거 안 가, 안 갖고 다녀도 되고 완전 편한데. 좋아. 위로 쭉. <clears throat> 내성하고 또 뭐 있더라? 방무는 난 백 퍼센트를 맞히면 끝난 줄 알아서 방무도. 근데 그것도 아니더만. 재생의 룬. 방무 백 퍼센트 넘는 몹이 있어가지고. 야, 야, 이렇게 안 죽냐니? 이렇게 안 죽어, 니? <clears throat> 빨리 죽어라. 야야야. 가까이 오지 마. 어, 봐! 야, 공반이야! 야! 깜짝이야. 어, 체력 내가 쭉쭉 따나 했네. 좋아. 어, 공반 끌림. 끝남. 죽어. 죽어. 공반 조심합시다. 체력 잘 확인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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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반 쓸 것 같은데. 곧 있으면. 죽어라! 예. 오! 마일리지! 적어도 오십 원짜리. 야, 오지마! 나 지금 마일리지 드랍하려니까. 아. 아. 저리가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저리가, 이씨. 됐습니다. 이건가? 아닌데? 아, 출석 체크. 아, 이게 뭐야, 이게. 백 개밖에 안 주네. 개나 줍니다. 버프 딱 써주고. 음. 좋아. 아이, 오퍼, 오퍼츠 코드를 지금 발동해버렸어. <clears throat> 일로와. 포션 왜 이렇게 많이 먹냐, 나. 음. 벌써 다 단 거 아니야? 핫. 그래서 너무 많이 빠는 것 같군요. 하. 쟤는 방어력 엄청 높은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니구만. 빨리 백삼십 되기 전에, 아, 백사십 돼야 되는데 포션 다 달기 전에. 어. 자, 스킬을 찍은 다음에 혼테일을 갈까? 백삼십 된 다음에 또 스킬북으로 돈 나가야 되는데, 어, 굉장히 망-, 많이 나갈 텐데. 이것들, 이것들 좋아. <clears throat> 야, 벌써 눈이 아프다. 음. 잠을 규칙적으로 안 자가지고, 잠을 많이 자도 잠을 규칙적으로 안 자가지고 졸린 건 어쩔 수 없네요. 이상해, 나 생체 시계가 망가졌나봐. 안돼! 엘릭서 각이야! 아, 그냥 이거 먹자. 어. 백 개나 있네. 미친. 백 개, 백 개 언제, 언제 다 쓰냐? 어. 좋아.